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이른 아침에 나와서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에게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클로봇의 주가가 와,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폭등이 나오고 있어요. 음, 어제도 최고가 사만 육천구백 원을 기록하고 나서 자, 막판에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자, 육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한 금액에 자, 종가 마감을 했어요. 자, 오늘도 우리 클로봇의 주가 상승 전환이 될 거고요. 오늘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에게 주네비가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클로봇 백만 원 가자! 음, 백만 원 가자! 라고 많은 댓글 <laughs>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댓글로 우리 클로봇 백만 원 가자. 어. 자, 우리 주주님들 정말 우리 클로봇이 한 주당 백만 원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주네비는요, 우리 클로봇 주가가 한 주당 백만 원 정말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께서도 댓글로 백만 원 가자라고 많은 댓글, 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말도 안 되는 금액인 거 주네비도 잘 알고 있어요. 음, 주네비가 바라보고 있는 자, 우리 클로봇 일 차 목표 가격은 오만 원 보고 있고요. 자, 이 차 목표 가격은 주네비 팔만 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 차 목표 가격은 무난하게 다 도달을 할 거고요. 이 차 목표 가격 팔만 원 도달 후에 자, 우리의 클로봇 주가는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스틱처럼 사십만 원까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겁니다. 음. 그리고 우리 클로봇을 자, 우리나라 글로벌 기업 삼성전자와 엘지, 그 다음에 에스케이, 그 다음에 음, 글로벌 회사인 엔비디아, 와, 그리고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같은 자, 이 현대차에서도 우리 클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증권가 찌라시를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 글로벌 기업들이 우리 클로봇을 자, 인수합병하겠다, 인수를 추진하겠다라는 자, 찌라시가 돌고 있어요. 오늘 요 관련된 소식도 주네비가 준비해 왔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지표와 차트 하나하나씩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음. 자, 우리 클로봇이 어제 사만 이천 원, 자, 이천육백오십 원 상승한 금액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주가 상승 전환이 될 거고요. 와, 지금 이 엘리어트 파동, 자, 우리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주님들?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요, 이 팔경이라고 합니다. 제이의 자, 스마트폰처럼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예요, 주주님들. 그리고 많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오픈 에이아이 등등 글로벌 기업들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많은 주목 그리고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자, 집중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또 발표를 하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우리 클로봇이 많은 주목을 또 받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주네비와 함께 파이팅 해주셔서 자, 엄청난 수익에서 매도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클로봇 자, 하나하나 또 체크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음, 그리고 투자자별 매매 현황도 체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음. 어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자, 매도 물량이 있었어요. 왜 매도했을까요? 음, 수익 실현. 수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어제 개인 투자자님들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펀드에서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음, 단순합니다. 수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온 거고, 반면에 외국인들과 기타 법인들 외국인들의 자, 매집이 또 강하게 들어왔어요. 음, 지금 한 달치 기준으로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그리고 내 외국인들이 우리 클로봇을 주목을 하면서 이 주가를 자, 매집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일 년치 기준으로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음, 일 년치 기준으로 보게 되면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이렇게 또 많은 물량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우리 클로봇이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자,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이 미래 성장성을 보고 지금 주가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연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만큼 상승 재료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그러고요. 음. 그리고 우리 클로봇을 이 글로벌 기업들이 너도나도 인수합병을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의 변동성도 어마무시합니다. 자, 우리는 이 주가의 변동성에 대응만 하셔도, 잘 대응만 하셔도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자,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어요. 음, 주네비가 그 재료에 대해서 오늘 하나하나 자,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백만 원 가자. 음, 백만 원 가자! 라고 많은 댓글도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용 매매도 잔고율이 삼 점 사팔 퍼센트예요. 음.
신용 매매가 최근에 좀 줄어들기도 했지만 좀 더 줄어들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공매도를 보게 되면 어제 공매도 평균 빌려온 금액이 사만 삼천사백오십이 원이에요. 음. 아유, 이 공매 세력들 정말 정말 꼴보기 싫어 죽겠어요. 자, 주가가 더 급등해서 자, 공매 세력들 쇼키즈 나와서 파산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대차거래도 보게 되면 우리 클로봇이 사천오백사십육 주, 그 다음에 대차거래 상환 수량이 이만 구천칠백팔십 주가 있었어요. 음. 대차거래 잔고가요, 칠십구만 주가 어, 이렇게 남아져 있기도 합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던 이 빌어먹을 놈의 공매도, 우리 클로봇이 팔 위에 랭크되어 있어요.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 거래량은 사천팔백칠십이만 주가 거래가 됐습니다. 공매도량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아요. 오만 이천칠백오십 주. 자, 매매 비중은 영 점 일공 퍼센트입니다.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 빌려온 금액은 삼만 삼천오백구십사 원. 음, 현재 주가는 사만 이천 원. 공매도들은요, 지금 한 주당 팔천사백육 원씩 손실을 보고 있어요. 와, 공매도들 파산? <laughs> 망해버려라. 근데 너무 수량이 적다. 그죠, 주주님들. 자, 이 공매 세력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음, 파산해 버릴 거예요. 어, 분명히 그렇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주네비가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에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클로봇 대응 전략 자료 준비해 왔고요. 글로벌 대기업들이 우리 클로봇 인수합병 관련한 자료와 정보도 주네비가 준비해 왔어요. 음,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스틱처럼 최소 주가가 사십만 원까지 자, 충분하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주네비가 이렇게 대응 전략 자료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클로봇에 대한 매수, 매도 관련한 자료와 정보 준비해 왔어요. 음. 지금 이렇게 지금 세력들의 매집 종목들도 준비해 왔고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많은 혜택, 자료와 정보 드리기 위해서 주네비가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육 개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클로봇에 대한 모든 자료와 정보, 실시간 대응까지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음. 또한 시초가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드리면서 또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제이의 월급, 그 다음에 매일매일 또 단타로 수익도 챙겨드릴 거예요. 자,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면 무료로 진단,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자, 백 퍼센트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네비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클로, 클로라고 문자 하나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선물을 가져왔어요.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특별한 선물. 자, 세력 매집주입니다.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열 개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일 대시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예요. 음, 예상 수익률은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우리 수익을 챙겨갈 겁니다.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시켜 드릴 거고요. 이 세력 매집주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특별한 혜택입니다. 자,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클로, 클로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네비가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에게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어. <clears throat> 팔월 이십이일 날 주네비가 <clears throat> 우리 주주님들에게 매, 만 육천 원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야금야금 야금 저점 매수 진행, 그 다음에 매도 타점 이렇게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주네비와 함께 수익 챙겨가시는 주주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자, 지금부터 우리 클로봇에 대해서 주네비가 중요한 소식을 하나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클로봇 피지컬 에이아이 기술 확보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최고급 에이아이 해외 인재 지원 사업 최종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가의 변동성도 어마무시하게 커졌어요. 음. 자, 우리 클로봇의 주가가요. 자, 기준 대비 자, 십칠 점 칠구 퍼센트까지 상승한 사만 육천삼백오십 원까지 자, 주가가 상승을 했어요. 음. 로봇 전문기업 클로봇이 정부가 주관하는 에이아이 국책과제에 최종 선정이 됐어요. 음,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몰린 것으로 자, 풀이가 되고 있고요. 클로봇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이 주관하는 최고급 에이아이 해외 인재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밝히기도 했어요. 음. 자, 이로써 우리 클로봇은 이를 통해서 총 오십억 규모의 지원금을 확보하게 되었고요. 이는 클로봇의 지난해 매출액의 삼백삼십사억 원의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이기도 해요. 이번 사업은요, 미국 카네기 멜론 대학교 로보틱스 학과 소속 오혜진 교수, 성균관 대학교가 참여하는 컨소시엄을 통해 선정이 됐어요. 음. 글로벌 피지컬 에이아이 기술력 확보를 위한 대형 알앤디 투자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음. 자, 지금 클로봇은요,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많은 회사들이 우리 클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어요. 음.
자, 김창구 클로봇 대표는요, 씨엠유 및 성균관대학교와 협력은 단순한 인재 유치를 넘어서 세계 최고 수준의 에이아이 기술 트렌드를 빠르게 흡수하고 공동 연구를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전했어요. 아울러서 자, 손정의 회장이 이끄는 소프트뱅크 그룹이 스위스의 대기업 아세 아브라보베리 로봇 사업 부분을 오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 야, 우리나라 돈으로 칠조 육천억 원을 투입을 해서 인수한다는 소식이 또 전해지고도 했어요. 그러면서 긍정적인 모멘텀을 받으면서 주가의 상승 전환이 된 거예요. 클로봇은 이천십칠 년 설립되어서 로봇 소프트 컨설팅에서부터 소프트웨어 기술 및 맞춤형 하드웨어 디자인까지 지능형 로봇 서비스와 로봇 솔루션을 개발 및 공급하는 기업이에요. 음, 로봇 통합 관제 플랫폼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핵심 역량으로 삼아 무인 운반차 자율주행 로봇 통합 제어와 작업 효율 안정성 강화 솔루션을 공급하는 로봇 솔루션 분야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이기도 해요. 음. 자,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관련주. 자, 룰루랄라. 자, 클로봇과 시메스 고용 한라캐스트 주가의 상승 전환이 어마무시하다. 지금 증권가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음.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로 글로벌 로봇 플랫폼 도약을 하고 있다. 김창구 클로봇 대표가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파트너십 체결을 했고요. 자, 사족 보행 순찰 로봇 출시 앞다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클로봇을 너도나도 글로벌 기업들이 이 인수합병을 추진 중에 있어요. 음, 앞으로 성장성도 무궁무진합니다. 어. 자, 소프트뱅크 에이비비 사업부 인수. 자, 소프트뱅크에서도 우리 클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어요. 주주님들. 절대 가볍게 볼 종목 아니라고 재차 강조를 합니다. 음. 잭슨한 아들, 딸들이 우리나라에 온 이유는 엔비디아 로봇 에이아이 행보 주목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잭슨한 아들들이요. 자, 로봇과 에이아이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 그리고 삼성을 만나서 반도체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대해서 서로 맞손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거기에 우리 클로봇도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음, 잭슨 황 아들 스펜서 황, 자, 한국에서 휴머노이드 미래 논의했어요. 그럼으로써 이제 레인보우 로보스틱, 그 다음에 이 클로봇을 또 주목을 하게 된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 스마트폰처럼 혁명적인 휴머노이드요. 음, 이것만 잘 나오면 판 바뀐다고 봐주시면 돼요. 자, 우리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은 팔경이다라고 자, 재차 말씀을 드렸어요. 오히려 휴마트, 스마트폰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자, 이렇게 저점 매수 매수 조정이 나올 때 우리 주네비와 함께 저점 매수 진행해서 자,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주네비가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 클로봇에 대한 매집 기법 자료를 준비해 왔습니다. 세력들이 클로봇의 주가를 어떻게 움직일 거며 우리 투자자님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 세력들의 매집 기법 주네비가 준비해 왔고요. 자, 비용 없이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네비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클로, 클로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육 개월 일억 만들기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음, 입장인원 제한 없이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 도움 드릴 거예요. 음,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클로 또는 도움이라고 많은 문자 남겨주세요. 음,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고, 주네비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실시간으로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장 중간중간에도 이렇게 단타 종목 추천드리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우리 투자자님들 많이 참여해 주세요. 음. 자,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 주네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가의 변동성은 어마무시할 거예요. 주네비와 함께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